오늘은 미국 중앙은행이 코로나 이후 고민했던 마이너스 금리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그럼 정신줄 꽉 잡고 Let's go. 이전에 우리는 코로나19 대응을 위해 중앙은행이 다양한 정책을 도입하는 모습을 살펴봤었지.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내용을 빠뜨렸어. 그게 바로 마이너스 금리야. 2020년 미국의 기준금리는 0%야. 한국은행의 경우에는 0.5%로 역사상 최저 수준이야. 일반적으로 중앙은행이 경기 부양을 위해 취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조치는 기준금리를 낮추는 거야. 그런데 미국은 이미 기준금리가 제로에 도달했기 때문에 더 이상 금리를 낮추기가 어려운 상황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 네, 미국도 이제는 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해야 할 상황이야. 이번에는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 경제가 호황일 때 주식시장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 당연히 기업들의 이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주가도 상승할 거야. 그래서 경기가 좋으면 주가도 올라간다는 말이 널리 퍼질 거야. 그런데 금리는 어떻게 될까? 경기가 좋으면 사람들이 물건을 많이 사려고 하겠지. 그러면 기업들도 생산을 늘려야 하니까 투자를 더 많이 할 거야. 그런데 투자를 하려면 많은 자금이 필요하겠지? 당연히 돈을 빌려야 할 사람들이 늘어나면 금리는 어떻게 될까? 맞아. 금리는 돈의 가치를 나타내는 거니까 수요가 많아지면 금리도 올라가게 되겠지. 경기가 좋으면 금리도 올라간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겠지. 하지만 금리가 너무 높아지면 어떻게 될까? 경기는 좋지만 금리가 너무 높아지면 개인들의 대출 이자 부담이 커져서 소비가 줄어들고 경제활동이 위축될 수 있어. 이런 상황에서는 주식시장도 압력을 받게 되어서 주가가 하락할 수 있겠지. 이후에는 경기가 둔화되면서 기업들도 투자를 줄이게 될 거야. 그리고 중앙은행들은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유동성을 늘리면서 금리를 낮출 거야. 그러면 경기가 둔화되고 주가도 하락할 거야. 그리고 금리도 내려가겠지. 주가가 하락하면 금리도 함께 하락하는 건가? 응, 주가와 금리는 오를 때는 같이 올라가고 내릴 때는 함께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 이론적으로는 그렇다고 배웠어. 하지만 현실에서는 어떨까? 2000년 이후 미국의 S&P 500 주가 지수와 10년 국채금리 그래프를 보면 주가가 상승하면 금리도 같이 상승하고 주가가 하락하면 금리도 함께 하락하는 패턴을 확인할 수 있어. 하지만 조금 이상한 점이 있어. 2008년부터 2009년 사이에는 주가가 상승하는데 금리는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났어. 그리고 이런 상황이 한동안 지속되다가 2016년까지 계속됐어. 그런데 2016년 하반기에는 주가가 상승하면서 금리도 함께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졌어. 그리고 2019년에 들어서면 주가는 계속 상승하는데 금리는 다시 내려가는 거야. 이런 흐름을 보면서 아, 주가와 금리는 아무런 상관이 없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이렇게 둘이 함께 움직이는 이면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생각해봐야 해. 우선 2008년부터 2009년에 이르는 글로벌 금융위기를 생각해보자. 그 당시엔 정말 대단한 사태가 벌어졌었어. 그때 중앙은행인 Fed는 경기 부양을 위해 기준금리를 제로로 낮추고 양적 완화라는 특이한 정책을 시행했어.
중앙은행이 장기 국채를 직접 사들이면서 경기 부양에 나선 거야. 그래서 장기 금리가 하락하면서 경제를 살리는 데 도움이 되었어. 그러면서 금리를 낮추고 돈을 풀면 그 돈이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가는 거야. 부동산이나 주식시장 등에 투자가 쏟아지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현상이 일어났어. 그래서 2000년 이후에는 양적 완화 덕분에 주가가 올라가고 장기 금리는 내려가는 패턴이 생겼어. 주가가 오르는데 금리는 내리는 그런 모습이야. 그러나 이제는 주가와 금리가 함께 움직이지 않고 서로 반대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2016년 하반기 이후에 주가와 금리가 다시 함께 움직이기 시작한 건 기억나니? 그때 당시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등장했던 시기였어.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말했던 경기부양책이 기대됐었지. 그 전에는 재정 적자를 늘리는 걸 꺼리는 분위기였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다르게 생각했어. 재정 적자? 그건 까다로울 게 없어. 재정 지출을 늘려서 인프라를 강화하고 기업들이 부담 없이 투자할 수 있도록 대규모 감세를 시행하자. 이런 식으로 주장했지. 그러나 이에 반대 의견도 있었어. 아니, 재정을 너무 방치하면 국가 부채가 급증할 거야. 감세로 세수가 줄어들면서 정부 재정 적자가 엄청 커질 수 있어. 이런 반론이었어. 그러나 트럼프 행정부는 이에 대해 간단히 대응했어. 감세를 해도 경제가 회복되면 미국 국민들의 소득이 늘어날 텐데 그러면 세수도 늘어날 거야. 이건 감히 확신할 수 있어. 이렇게 말이지. 하지만 현실은 이렇게 단순하지 않았어. 감세를 통해 기업들이 많은 현금을 확보했지만 이 돈이 투자로 이어지지 않고 주식 배당이나 금융자산에 투자되는 경우가 많았어. 그래서 실제로는 투자 증가 효과가 크지 않았단 말이야. 트럼프 대통령이 감세 정책을 추진했고 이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이 높아졌어. 이 정책의 핵심은 법인세를 줄이는 것이었지만 중산층 감세도 함께 이뤄지는 등 전반적으로 기업의 세금 부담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고 있었어. 이렇게 기업들의 세금 부담을 줄이면 그만큼 기업들이 더 많은 투자와 고용 창출을 할 것으로 기대됐던 거야. 그래서 이를 통해 trickle-down effect가 나타나 중산층의 소득까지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었어. 이 기대 속에 2016년 하반기에는 주식시장도 환호했고 대규모 재정 지출과 감세로 인해 실물 경기가 활성화될 것이라는 기대가 채권 시장에도 영향을 줘서 장기 금리가 상승했어. 이런 움직임은 2018년 하반기까지 이어졌어. 하지만 2018년 4분기에는 미국의 높은 금리가 전 세계 신품 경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미중 무역 전쟁도 그 영향을 크게 받았어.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Fed는 2019년 하반기에 금리를 전격적으로 인하하게 됐어. 이렇게 둔화되는 경기와 투자 수요의 감소로 인해 시장금리가 하락하게 되었어. 이는 주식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면서 주가는 상승했지만 동시에 인하된 금리가 주가 상승을 제약하는 역행적인 모습을 보여줬어. 코로나19 사태 이후에는 금리가 내려가면서 주가를 지탱하는 현상이 더 강해졌어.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 같아. 그래서 지금도 저금리가 계속 유지될 거야. 그러면 주식시장도 더 강한 모습을 보일 거라는 기대가 여전히 크지. 하지만 한 가지가 과거와는 달라졌어. 금리가 이미 0%에 가까워졌다는 거야.
2020년 8월에는 미국 10년 국채금리가 0.6%까지 떨어진 적도 있었어. 그래서 더 내려갈 공간이 거의 없어진 거지. 만약 금리가 더 내려갈 수 없다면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여지도 제한될 거라 생각해. 마이너스 금리에 대한 오해가 좀 있어서 설명을 하자면 마이너스 금리는 일반 은행 창구에서 적용되는 것이 아니란 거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 예를 들어서 창구에 가서 1,000만 원을 예금하려고 하면 직원이 마이너스 10%의 예금금리가 적용돼요 라고 말할 거야. 그러면 1년 후에 원금과 이자를 합친 900만 원을 받게 될 거야. 그런데 이런 일은 유럽의 작은 국가들을 제외하면 보통은 발생하지 않아. 실제로 마이너스 금리는 중앙은행과 시중은행 간의 거래에서 적용돼. 중앙은행이 시중은행들에게 자금을 공급하는 과정에서 쓰이는 거야. 시중은행들은 중앙은행에만 계좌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중앙은행에 직접 가서 예금하거나 대출을 받을 수 없어. 중앙은행과 거래하는 주체는 시중은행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금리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은행과 일반인 간의 거래에서 적용되는 게 아니라 중앙은행과 시중은행 간의 거래에서만 쓰이는 거야. 중앙은행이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하는 이유에 대해 생각해볼게. 중앙은행들은 경기 둔화로 인해 돈을 더 많이 시중에 공급하고 싶어해. 근데 이 돈들이 시중에서 제대로 활용되지 않고 중앙은행에 다시 돌아와 버리면 뭐라고 할까? 경기 부양 효과가 사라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중앙은행들이 이 무서운 사이클을 끊기 위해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한 거지. 시중은행들이 중앙은행에 돈을 넣으면 손해를 보게 되니까 그 돈을 다른 곳에 투자하거나 대출을 더 많이 해주려고 애쓰게 되는 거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중은행들이 마음 놓고 대출을 늘린다거나 그런 건 아니야. 유럽과 일본의 시중은행들은 이런 상황에서 꽤나 고민이 많아. 돈을 중앙은행에 두면 손해보고 대출을 너무 믿지도 못하겠고 말이야. 그래서 이들은 좀 꼬이기 시작한 거지. 하지만 그 고민 끝에 또 다른 길을 찾아냈어. 일본과 유럽의 장기 국채를 사들이는 거지. 좀 복잡하지만 이해했어? 마이너스 금리는 경제를 살리는 데 유용한 도구로 여겨지지만 부작용도 있어. 예를 들어 일본은 1990년대 버블 붕괴 이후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 이런 상황에서 아베 신조가 2012년에 등장하면서 무제한 양적 완화 정책을 도입했어. 똑같이 유로존도 2010년부터 2012년까지 경기 회복을 위해 양적 완화를 실시했어. 양적 완화는 장기채를 사들이는 프로그램이야. 중앙은행은 매달 정해진 금액으로 각국의 장기 국채를 사들이는 거지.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는데 투자의 핵심은 내가 산 것을 더 비싼 가격에 팔 수 있다는 거야. 금융기관들은 많은 돈을 가지고 있지만 대출을 주기 싫어. 중앙은행에 넣으면 마이너스 금리 페널티를 받으니까 안전한 투자처를 찾는 거지. 그래서 장기 국채를 선택하는 거야. 왜냐면 중앙은행이 계속 사주기 때문이지. 알겠지? 이런 과정으로 유럽과 일본의 장기 국채 시장이 활성화되는 거야. 그럼 너도 나도 장기 국채를 사려고 해. 그런데 알다시피 장기 국채 가격은 치솟을 거야. 그렇게 되면 유럽과 일본의 장기 국채 금리가 내려가다 못해 마이너스까지 떨어지는 거지. 어? 그럼 투자하면 마이너스 금리 페널티를 받을 텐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걱정 안 해도 돼. 중앙은행이 마이너스 금리 국채를 사줄 테니까 말이야.
어쨌든 시중은행 입장에선 중앙은행이 마이너스 금리를 때렸더니 뭐가 남는지 모르는 상황이잖아. 그래도 대응 방안을 찾아야겠지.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시중은행에게 대출을 더 많이 해줬으면 하는 취지였는데 시중은행들은 오히려 장기 국채만 사들이면서 이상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지. 원래 목적과는 다른 결과가 나타나고 있는 거야. 이런 상황에서는 마이너스 금리가 오히려 일본과 유럽의 은행들에게 독이 될 수 있어. 은행들의 주요 수익 원인 중 하나는 단기로 돈을 빌려서 장기로 대출해주는 거야. 일반적으로는 단기 금리보다 장기 금리가 더 높은데 그 차이로 수익을 낼 수 있어. 그런데 마이너스 금리가 되면 금리 차이가 줄어들어. 그러면 은행이 수익을 내기가 힘들어지는 거야. 그 결과 은행들의 수익성이 크게 나빠지게 돼. 수익이 줄면서 은행들은 대출을 주는데 더욱 조심스러워지고 신중해지게 돼. 만약 부실 대출을 해주면 더 큰 손실을 낳게 되니까 말이야. 자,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한 일본과 유럽의 이야기를 해봤어. 이들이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한 이유는 은행들이 실물 경제에 대출을 늘려줄 것을 기대했기 때문이었어. 그런데 그런 의도와는 달리 자금이 장기 국채 쪽으로 일방적으로 쏠리게 됐지. 그 결과 전반적으로 마이너스 금리가 만들어진 결과로 유럽과 일본 은행들의 수익성이 크게 나빠지게 됐어. 그래서 이들이 대출을 해줄 때 더욱 신중해졌지. 사실 오히려 대출을 더 해주지 않는 상황이 펼쳐졌어. 이렇게 마이너스 금리를 선도적으로 도입한 일본과 유럽이 이런 부작용에 시달리고 있어. 그럼 미국의 Fed는 어떻게 생각했을까? 그 부작용을 명확히 인지한 Fed는 미국 금융시장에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하는 데에는 매우 신중한 태도를 보였지. 아마도 그런 상황에서는 새로운 부양책을 찾기 어려울 때 마이너스 금리 도입을 고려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Fed의 파월 의장이 마이너스 금리 정책 실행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밝혔으니까 말이야. 파월은 마이너스 금리에 대해 사람들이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를 내야 하는 구조라며 그래서 특별히 환영받는 정책은 아니야 라고 설명했어. 또한 마이너스 금리가 은행의 수익성을 저하시키고 돈을 빌려주는 은행들의 부담을 줄 수 있다고도 지적했어. 파월 의장은 경제 분석상 마이너스 금리가 가치를 더한다는 명확한 증거가 아직 없다며 많은 나라에서 이를 채택했지만 경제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한다는 명확한 결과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어라고 강조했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공부를 보자. 조태과래죠.